봄 햇볕이 놀재서 정원 주효주. 햇볕이 놀재서 나갔더니 참 좋더라. 자기가 따뜻하게 해준대서 얇게 입고 나갔더니 봄도 데려온 듯 땀이 나더라. 하늘의 구름도 녹이겠더라. 공원길에 나를 부르는 나무의 노랫소리 은은하게 들리고 위대한 예술가 흰색 나뭇가지도 아름다운 풍경을 만들고 예쁜 새들 나지막한 대화 소리는 시가 되어 산들바람에 노래 가사가 되었더라. 되돌아오는 길에 허밍으로 봄 노래 불러보니 새싹들이 미소 짓는 듯 가만히 따라 부르더라.